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로부터 멀어지는, 대사질환으로부터 멀어지는 내 몸의 환경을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 운동들을 해주면서 그 다음으로 마음 훈련을 하셔야 되죠. 마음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명상 배우시고 교감신경 너무 과항진된 상태 피하시고 항상 호흡을 크게 들이셨다 내셨다 하면서 천천히 활동을 하시고, 그러고 보니까 저도 굉장히 지금 말을 빨리 하고 있는데요. 흥분을 해가지고. 이럴 때 한번 호흡을 천천히 들이쉬고 내쉬는 겁니다. 일단 한번 허리를 펴고 W 쫙 딱 만들어서 척추 쫙 펴지고 우두둑 소리도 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숨을 3초간 들이쉬고 3초 이상 천천히 내쉬면서 호흡을 조절을 하면 내 몸의 맥박수도 떨어지고 강도도 떨어지게 되면서 교감신경이 너무 항진됐던 것도 떨어지게 됩니다. 이 상태를 자주자주 하루에 여러 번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하고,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가면 명상을 활용을 하셔라. 제가 이제 배우고 활용하고 있는 비파사나 명상, 위빠사나 명상이라고 하던데, 이 방법은 코끝에 바람이 들고 나가는 걸 느끼면서 잡생각이 들어오면 다시 돌아오고 잡생각이 또 들어오면 다시 돌아오면서 코끝에 집중을 하는 방법이 되겠고요.